안녕하세요. 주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난 댓글 요청으로 일월 이 주차 기준 영등포구 아파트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원하시는 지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일월 이 주차 영등포구는 총 삼십팔 건 거래가 있었습니다. 영등포 중흥에스클래스, 오목교 벽산블루밍 외 다수 아파트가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현재 영등포구에 매수 생각이 있다면 참고하세요. 그럼 영등포구 가성비 아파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림동 신동아 이십이 평형입니다. 대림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삼십구 년차 오백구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사억 오천오백, 이전 최고가 오억 구천구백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이억 팔천입니다. 현재 매물은 사억 팔천오백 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신길동 삼환 이십사 평형입니다. 서울지방병무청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이십구 년차 천백칠십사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팔억 천오백, 이전 최고가 구억 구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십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오억입니다. 현재 매물은 칠억 팔천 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문래공원한신 이십사 평형입니다. 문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삼십팔 년차 삼백육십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팔억 이천칠백, 이전 최고가 십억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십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사억 팔천입니다. 현재 매물은 팔억 이천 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대림동 현대 삼 차 오십오 평형입니다. 신도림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이십구 년차 천백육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칠억입니다. 현재 매물은 십억 삼천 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길우성 이 차 이십일 평형입니다. 신풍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사십 년차 칠백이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팔억 오천, 이전 최고가 구억 구천구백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삼억 천입니다. 현재 매물은 구억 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문래자이 삼십오 평형입니다. 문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이십오 년차 천삼백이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십삼억 구천구백, 이전 최고가 십육억 사천사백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 팔억 삼천입니다. 현재 매물은 십사억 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이 주차 영등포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 새로운 지역 아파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